12월 한 달간 장사 선수 중 가장 많이 팔린 선수는 바로 월드컵 스타 김승규 오진입니다. 김승규는 한 달 동안 총 72개가 팔렸습니다. 현 시점에서 김승규 효율을 간단하게 따져보겠습니다. 김승규를 오진으로 판매 시 수수료를 빼면 38.8억이 들어옵니다. 사진으로 구매하면 되는데 현재 사진 상환은 24.3억입니다. 진화 횟수는 사진에서 오진까지 풀게 진화 시도 시 넉넉히 5번 걸리는 걸로 계산하면 됩니다. 진째는 113세장을 사용할 경우 회당 1.2억으로 잡고 5회를 계산하면 6억입니다. 결국 현 시점에서는 김승규 사진을 구매해서 오진으로 판매 시 개당 평균 8.3억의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. 한 달 동안 총 72개를 팔았으니 김승규로는 약 597억의 이득을 봤습니다. 개당 수익은 얼마 안 돼 보이지만 김승규로만 매일 20억 정도씩 번 겁니다.